국토부 장관이 집값이 앞으로 상당 기간 동안 하향 안정화되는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박 장관은 세종시에서 열린 국토부 출입기자단 간담회 등에서 현재 집값이 가장 높았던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와 비교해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사이에 있기 때문에 결코 과도하게 떨어진 것은 아니라며 자연스러운 등락 사이클상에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또 전망하기는 조심스럽지만 상당 기간 하향 안정 추세로 가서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상황으로는 안 갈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아파트 매물이 역대급으로 쌓이고 매수세가 실종된 상황에서는 집주인들의 고민이 더 깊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산연과 주택산업연구원 등 민간 연구기관들은 올해 집값이 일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전체적으로 하향 평준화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도 집값의 방향이 상당 기간 안정되면서 민간 연구기관들이 발표한 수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정부 대책과 시장 개입 가능성 등에 대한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 부동산 대책에 대해선 과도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없애고 정상화한 것이며 경기 부양을 위한 앰플 주사를 놓는다는 취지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금 상황은 고금리와 경제성장률 등 펀더멘털로 집값이 하향했기 때문에 불필요한 규제를 걷어내도 시장 반응이 없는 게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향후 국토부 방침에 대해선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시장을 부추기거나 과도하게 규제하는 것은 가급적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며 자본주의 경제는 재고조정 과정에서 불경기와 호경기가 항상 있는 것이고 그 과정의 진폭을 줄여주는 게 정부의 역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